안녕하십니까. 사회복지사 일 급 시험 대비 사회복지 실천 기술론 단원별 문제풀이 제일 회차 전반부 문제풀이를 시작하겠습니다. 이 시간에는 일 번 문제에서부터 십삼 번 문제까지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사회복지 실천론과 이, 어, 상당히 오버랩이 많이 되는 부분도 없지 않아 있지만 어, 그래도 사회복지 실천 기술론은 모델적인 측면과 기술적인 측면이 훨씬 더 많이 나옵니다. 두 번째로 또한 사회복지 실천론은 이 기술적인 부분에서 모델적인 부분에서 사례 문제가 실천론보다는 좀 더 많이 나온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사회복지 실천론과 기술론에서 고득점을 반드시 맞으셔야 됩니다. 그래야 전체 평균을 높일 수 있다는 것을 유념하시고 실천론과 기술론에서 꼭 많은 시간을 투여하셔서 어, 기본적인 개념, 이론적인 부분에서부터 시작해서 사례 문제까지 전반적으로 다 두루 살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기술론의 제일 회차는 사회복지 실천 기술에 대한 이해와 사회복지 실천의 면접 기술에 대해서 나옵니다. 이 면접 기술은 우리가 앞에서 실천론에서도 풀어보았듯이 실천론의 사례에서도 출제된다 이렇게 말씀드렸었죠. 자, 일 번 문제부터 보죠. 자, 다음 중 사회복지 실천 기술, 기술의 동그라미, 기술의 개념을 설명한 것으로 옳은 것은 이라고 했습니다. 어, 바틀렛이라는 학자는 실천의 삼 요소를 이야기했습니다. 바틀렛이라는 학자는 실천의 삼 요소를 바로 가치와 그 다음에 지식과 그 다음에 기술이라 했죠. 자, 이 세 가지를 이야기한 사람이 바로 바틀렛이라고 하는 통합적 접근의 학자가 되겠습니다. 여기에서 바틀렛은 가치적인 요소가 가장 중요시된다 이렇게 또 이야기했었고요. 이 가치와 지식에 근거해서 기술을 사-, 어, 사용하는 것입니다. 따라서 사회복지 실천 기술은 가치와 지식에 근거를 둔다 이렇게 알아두시면 되겠습니다. 자, 특정 이론에 근거를 둔다라고 했는데요. 여러분, 특정 이론에 근거해서 쓰는 게 아니라 사회복지 실천 기술은 다양한 이론에 근거를 둡니다. 다양한 이론에 근거를 둔다 이렇게 정리하시고요. 특정 이론에 근거를 두는 게 아닙니다. 자, 그 다음에 나번 특정 상황에 맞게, 그렇습니다. 어떠한 상황이 있으면 거기에 맞게 기술을 선택해서 써야 되겠죠. 예, 맞습니다. 그 다음에 보편적 상황에 근거를 둔다라고 했는데 보편적 상황에 기술을 쓰는 게 아니라 특정 상황에 맞게라고 했잖아요. 따라서 특정 상황에 근거한다 이렇게 알아두셔야 됩니다. 특정 상황에 근거해서 거기에 맞게 기술을 쓰는 거니까요. 그 다음에 사회복지의 가치와 지식에 근거한 뭐라고요? 기술이다. 말씀드렸죠? 가치와 지식에 근거해서 기술을 쓴다 그랬잖아요. 예, 맞는 내용이 되겠습니다. 자, 일 번 문제 실천 기술의 부분에서 맞는 내용은 나와 라가 맞아서 삼 번이 답이 되겠습니다. 사회복지 실천 기술론의 가장 기본적인 부분입니다. 다양한 이론의 음, 다양한 이론의 근거를 두고 특정 상황에 맞게 선택적으로 기술을 쓴다. 그리고 이 기술은 가치와 지식의 근거를 둔다. 이렇게 정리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일 번의 답은 삼 번이 답입니다. 이 번 문제 들어갑니다. 자, 이 번 문제 별표. 실천론에도 나올 수 있는 것을 제가 기술론에 넣는데요. 사회복지 실천 이념에 대한 연결로 옳지 않은 것은 이라고 했습니다. 일 번이 인도주의, 박애사상 같은 것으로 이제 우리 시험에 출제가 됐죠. 자선조직협회의 씨오에스의 우회방문원의 활동의 기본적인 이념이 바로 인도주의와 박애주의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사회진화론은 제가 앞에서 말씀드렸죠. 적자 생존의 원리, 사회통제적인 목적이 있다 그랬죠. 사회통제적 측면으로 현재 상태를 유지할 정도로만의 최소한의 도움을 제공한다라고 했습니다. 어, 대개 이제 사회진화론의 영향을 받았던 것이 바로 씨오에스죠. 씨오에스는 가치 있는 빈민의 상태에서 원조를 해줬는데, 어, 최소한의 어, 현재 상태를 유지할 정도만의 최소한의 도움을 제공한 것이 바로 사회진화론이 되겠습니다. 자, 민주주의입니다. 민주주의가 나오면 두 가지를 생각하세요. 민주주의가 나오면 평등이라는 단어를 생각하십시오. 모든 인간은 평등하며 인간 존중의 사상에 입각한 이념이 바로 민주주의다. 이렇게 말하고요. 자, 클라이언트의 참여도 중시하죠. 클라이언트의 참여를 중시한다. 자, 누구, 어떠한 구성원의 참여를 우리가 민주주의라고 말하고요. 이제 클라이언트가 참여를 해서 선택과 결정을 하는 것도 있죠. 그래서 자기결정권, 자기결정권에 영향을 주었다. 이렇게 정리하시면 돼요. 자기결정권에 영향 미침. 이렇게 정리하십시오. 자, 클라이언트가 자신이 스스로 선택하고 결정하는 것을 자기결정권이라고 클라이언트의 참여를 전제로 하잖아요. 자, 개인주의입니다. 열등초우 원칙과 함께 최소한의